네, 안녕하세요. 영화 화녀 언론배급 시사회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영화 화녀는 한 번의 실수로 나락에 떨어진 배우 수연이 취해 잠든 사이 함께 살던 후배가 살해되며 시작되는 스릴러입니다. 오늘 상영에 앞서 감독님과 박지연 배우가 찾아주신, 찾아주신 분들께 인사를 드리고자 극장을 찾아주셨습니다. 그럼 박지연 배우님부터 먼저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저희 잠시 포토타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네, 박지연 배우님께서는 잠시 무대 위에서 대기해 주시고 유영선 감독님 입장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두 분 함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예쁘게 찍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유영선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녀를 연출한 유영선입니다. 어, 저희 현장에서 되게 재밌게 되게 알찬 시간 활용해가면서 찍은 작품인데요. 어, 여러분께서 보시면서 좀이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비록 작은 영화지만 되게 강렬함이 느껴지는 작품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그리고 특히 지연 씨의 연기가 굉장히 물이 올랐습니다. 어, 재밌게 봐주시고 좋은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박지연 배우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녀에서 수연 역을 맡은 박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화녀가 바로 다음 주면 개봉을 하게 되었는데요. 소감이 어떠실까요? 유영선 감독님부터 간- 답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어, 이 작품은 굉장히 좀 뭐랄까 되게 하룻밤 동안 벌어지는 악몽 같은 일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되게 어, 무서운 그런 사- 사건들을 다룬 이야기인데요. 어, 어, 뭔가 좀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게 되면 이 지연 씨의 어, 존재감이 느껴지지 않을까 싶어요. 보시고 어, 그 지연 씨의 연기에 대해서 좀 많이 좋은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박지연 배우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우선 이십일 년도에 촬영했던 작품인데 이렇게 개봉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너무 기뻤고, 어, 더운 여름에 촬영하면서 많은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이 더위와 모기 때문에 <laughs> 고생하면서도 굉장히 즐겁게 촬영했던 기억이 납니다. 또 이렇게 오랜만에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설레는 마음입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무대 인사를 마무리하고자 하는데요. 이제 곧 영화를 만나보실 분들께 이 영화가 어떻게 다가가기를 바라시는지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박지연 배우님부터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시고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유영선 감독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아까 지연 씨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가 굉장히 좀 힘든 상황에서 어, 진행을 했던 작품인데요. 어, 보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이제 두 분께서는 입장하신 위치로 퇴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가 누구든 기꺼이 상대해줄게.